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티에서 이제 오티 승급전 영상일 거예요. 아마, 아마도 일 거예요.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서. 일단 용병이고 때렸네요. 아대까지 하나 씹혔으면 완전 이득이죠. 그리고 방금 지도에 빨간 점이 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탐자 놓고 봤는데 아, 빡빡이더라고요. <laughs> 이러면은 이제 개공이 위치까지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한텐 되게 좋죠. 일단 스타트가. 아, 저기 개공이 있네요. 상대 오른쪽 간척하면서 판자 낚였죠, 개공이. <laughs> 때려 한 대 때려주고 일단 무주만 날려놓고. 근데 이거를 넘어와 줬네요. 아,
내 눈!
아, 부엉이. 근데 개공이가 반전 걸리면 이걸 컨트롤을 잘 못하나 봐요. 일단 묶어주고, 용병이 짝집 쪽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짝집 쪽으로 최대한 그쪽으로 있었던 건데 혹시 몰라요. 위로 올 수도 있으니까 위쪽으로. 어, 보니까 밑으로 왔더라고요. 근데 밑에 선지자도 한 명, 선지자도 있죠. 선지자한테 힐을 받았다는 것 같은데. 아! 아, 으, 의평. 아, 의평. 일단 빡빡이 빠진 건 좋죠. 어, 어차피 근데 쓸 수도 없는 거긴 했는데 빡시를 하려다가 실패했으니까 이득이죠. 이러면 손절각 시계 나오는데. 카보이가 일단 왔어요. 오긴 왔는데. 오, 오, 잘해. 일단 이거 카보이 먼저. 카보이 먼저, 먼저 반피 만들고, 어차피 개공이는 금방 따라가거든요.
앞길 막아버렸죠. 오케이, 이런 이득. 금방 잡았고 카우보이가 근처에서 한 번 더 풍구각 노리고 있거든요. 이것만 잘 잡아주면은 게임 정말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제가 개공 쪽 갈 때 창틀 넘겠죠? 넘으면 차징. 나이스. 개공이 들어주고 여기에서 뭐 이제 묶이면은 구출 당해도 딱히 갈 곳이 없죠. 짝집도 판자가 빠진 상태라서. 용병 여기서 이제 법목으로 바꿔주면은 탕백 두 번이죠. 한 번, 의자에 붙었을 때 한 번 더. 아, 아, 또 우표. <laughs> 어, 근데 의자에 꼈어요, 용병이. 아까 그리고 카우보이가 진짜 급하게 밧줄 쓰는 것 같았는데 조준이 저한테 됐나봐요. 발자국 봤죠? 선지자. 차징하면 맞아요. 이거. 오케이. 그럼 다 반피에다가 용병 누워있죠. 아마 용병이 못 일어날 거예요. 한데 지금 삼 택에다가 정탐자면 아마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탕백. 아! 아, 선, 아, 선지자가 잘하네. 선지자가 무빙을 되게 잘하는 친구네. 혹시나 구출을 올까 해서 이제 이명 체크하고 있었던 건데 이명이 안 들리니까 혹시 용병한테 붙었을까? 라는 생각 들어서 용병한테 갔거든요.
근데 유명이 빠진 거 확인하고 의자 쪽으로 이제 무주열반만 딱 날려줘 놨거든요. 근데 카보이 여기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돌아가서 구출 아예 못하게 했었어야 되는데 생각, 생각이 좀 짧았어요. 일단 잡기 쉬운 얘 먼저. 카보이가 위쪽으로 가가지고 갈 곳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선지자는 광장으로 내려가긴 했는데 저쪽으로 가면 아마 시간 좀 더 끌려서 잘못하면 아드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저 서폰 좀만 더 됐으면 걸렸을 텐데. 일단 평타. 광폭화라 빠르죠. 서폰으로 다시 또 따라가서 한 대 더 때리면은 될 것 같아요. 한 대, 오케이. 그리고 이제 해독기 떨리는 거 확인을 했죠. 쟁쿨 돌자마자 아마 쟁을 탈 거예요 이제. 법무구라 도망가기 힘들죠 이제. <laughs> 탐직 두 번. 오케이. 올킬. <laughs>